죽고 싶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님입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스페셜 솔저. 오늘은 어, 얘 누구였지? 아, 그래. 문도빵, 도빵이랑 문정찬이랑 우리 저희 셋이 스페셜 솔저를 할 거예요.
야. <laughs>
뜨든. 정말 재밌겠죠?
빰빰빰. 아니요?
재밌어요.
아니요?
깨깨깨깨.
아니요? 소리 낮춰!
나는 문정인이다.
<laughs> 요!
난 정인. 캐릭터가 참 신기하고요. 뜨든. 난 정인. 대두가 됐지. 뜨든.
뜨든 대두 때깔이다.
뜨드드드리.
뜨든
마네킹 대가리. <laughs> 신제품이에요. 나의 총은 비극.
형, 아, 빨리, 형, 아, 빨리, 형, 아, 빨리, 형, 아, 빨리.
나의 총은 비공개다. 뭐야? 헛, 헛, 나 방 만들었어.
저 억울해요. 여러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들어오면 혼난다. 그렇지.
이 사람이 뻥 까가지고 지금
빠져! 우후. 일 대 일.
일 대일 아닌데?
일 대 일인데. 사실 일 대 사인데 애들이 안 들어와서 그런 거지.
애들 확 들어오면 어쩔래?
음. 아, 따가.
따가워요? 그럼 헤드샷 맞아요?
<laughs>
헤드를 맞으려면 맞으세요. 어딜 안 맞으려고 해요.
저거 A급이에요. 저거 A급인데 다운로드. 나랑 이게 이렇게 피를 높아. 들어오자 바로 죽는 클래스. <laughs> 뭐죠? <laughs> 아니면 내가 잘해서인가?
나도 까매. 형가 잘하면 내가 왜 피 오십구 남았는데 내가 이겨? 바보 덩치. 나 피 일 남았다?
이런 젠장, 젠장 지게,
약을 형아. 유격총이라며.
젠장 지게차.
<laughs> 카메라 없어.
아,
어디도.
뽀로롱 뽀로로.
괜찮아.
우리 동생 정인이, 정인이 애기야.
괜찮아, 위를.
너무너무
애기야, 누나 깎아, 깎아.
제 이름은 제, 동, 제 동생은 문정찬이라는 이고요. 음, 옆집 친구는 조건이라네요.
운동원이.
조건윤이야. 조건이야. 아, 그러네? 아, 그럼 친하지. 애들은 참 못해요.
그 다음,
아! 하지마! 아, 밟지마! 아프다고!
그 다음 세나 하자.
원래 세나 할 건데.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소령아, 소령아.
아.
아이고, 아!
야, 일 등 선비가 아, 형아, 숨어있어.
이, 니가 내 못생기다.
바보같이 생겼. 니가.
막았다.
강일동 떼지가.
액션 킹!
어, S가 빠졌다. 음.
사 대 사로 뜰래? 우리 팀하자.
헐. 세 명 다?
응.
그건이랑 우리 팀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근데,
물어볼까?
그렇긴 그렇지. 한 명 들어왔어.
누가
윤덕원.
안 들어와, 애들이.
애들이 안 들래.
들어오실 분.
너. 너만
저 어그로 끄고. 들어오실 분. 야! 어, 뭐야! 손님 많이 왔네?
이거 내 맵 아닌데? 이게 내,
형아 있던 맵에 손님 많이 왔었어.
이거 내 맵인데. 몰고 와! 몰고 와!
형, 형 나간 많이 들어오던데?
진짜. 뿅!
어, 형 들어왔어, 형아.
너가 윤덕아.
어, 또 들어왔다, 설레임. 또 들어왔다, 피닉스.
설레?
이렇게 하자.
나도 좀 들어가자!
빨리 와. 아, 한 명 탈퇴. 아, 설레임 여기하고 S가 스나이퍼 있는데. 형아. 어, 도건이랑 저쪽 팀에. 피닉스랑 같이.
망했다.
토이다, 토이, 토이.
어떻게 이겨?
<laughs> 짱 잘해.
여기다 있어. 아, 원래 이거 스나이퍼 S급이야. 뭔데 잘해요, 저쪽 팀. 잘하는데?
<laughs> 다 잡는다, 가서.
나 왜 이렇게
아유, 설마. 설마, 다시 뜨게 해야 돼.
이게 뭐? 어, 나도 까이. 대가리. 어, 뭔데 나 다이아 없어.
와, 못생겼다. 축구 얼마나 잘하는지 볼까요?
뭔데 나 다이아 없었나?
이거 재미없겠다.
너 다이아 있어. 잘못 누른 거야.
뜬, 뜬. 어, 축구 선수다.
나 다이아 없어졌어. 너 있어. 하나도 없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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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육, 사, 삼, 이, 일.
나 다이아 열세 개 있었는데. 난 다이아 하나도 없는데.
나 다이아 삼십 개인데?
진짜 포기하지 마. 그 C급부터 나오는데.
아는데.
거기서 S급 뜨면 진짜 망친이다.
한번 뽑아볼까? 어! 스나이퍼 나다. 좋다.
뭐, 나랑 저거 최대 레벨 하면 백육십삼 데미지인데.
헐.
어, 거기 있네.
헐. 이백 원? 사백 원?
천 원이다.
아, 사천 원? 헐. 자, 하자.
저거
나 오랜만에 스나이퍼.
하나.
음, 그래. 그거.
형아 거에 제일 괜찮아 그래도. 힘을 내. 나도 스나이퍼 백육십삼 데미지.
어. 아, <laughs> 빨리 해.
형아 나 형아팀. 형이 빈자리 없어.
운동은 빨라와.
알았어.
동원이 근데, 맞아, 동원이 약한데.
응, 진짜 안 나? 스나이퍼 아닌데 도건이 형은? 나 스나이퍼야.
분명
스나이퍼 있다. 나 스나이퍼 있긴 한데 안 잡혔는데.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무거워?
야, 이거 스나이퍼 너무 오랜만이야.
정민이 형 이거 B급짜리 있었는데, 그치?
응. 나 스나, <laughs> 미안, 찬이.
스나이퍼가 왜 오랜만이야? 스나이퍼가 왜 오랜만이야?
나 거의 스나이퍼, 스나이퍼 아예 안 써.
아닌가? 저거 정, 정민이 형 S가 있었어, 그치?
응, 맞아. 나 이거 S급 있었는데.
어? 어, 뭐야?
내가 버렸지롱.
야, 밑에 여자 있다.
정민형 소령이야.
야, 나 동시에 죽였다.
아, 소령이었고.
형아, 우리 지고 있어.
X가 저거 제일 끝에 거 썼잖아. 근데 내가 버려가지고 억울해.
으, 진짜.
<laughs> 그때 나 엄청나게 혼났어, 형한테.
아우, 진짜 열받아라.
아, 억울하다, 진짜. 왜 내가 일 등이, 내가 찬아, 왜 너 빨킬이니?
당굴, 당굴. 아. 찬아, 너, 너 있잖아, 연사.
형아 왜 일 킬이야? 나 이 킬인데.
그래. 근데 잘났다.
나 스나이퍼 여자를 계속 원거리잖아 하고.
형아, 여자, 여자 어떻게 이겨? 아무튼.
어, 잡았다, 여자.
잡았어. 찬이가 잡았어.
아무튼 이거 정말 이거.
응, 나한테 한 번 죽었어.
아무튼 돌격통이지.
막 쐈는데. 차이 조심해. 아, 나 피 일 남았는데.
여자 남았다.
잘했어. 넌 스나이퍼에 익숙하구나.
응. 나는 사람 많이 쓰다.
맞네.
난 돌격통에 익숙한데.
난 돌격이 아예 익숙해. 스나이퍼 형 열심히 연습해. 아, 그래?
여자 어떻게 이겨?
죽었다.
여자?
어.
스나이퍼를 어떻게 여자 잡았나? 몰라.
그냥 막 쐈는데?
아, 간지러.
내 뒤에.
아, 뭐. 아!
아니야?
찬. 그 칼로 때려잡았는데?
합인데? 당연히, 당연히, 완전 귀여워.
아니. 찬아, 왜 너 삼 킬이니? 응? 응, 삼 킬이니?
너 왜 사 킬이?
엄마
왜?
<laughs> 나 오 킬이잖아.
돌격총 취급 받았어.
여기서 이만.